안녕하세요. 코모사전입니다. 숫자인데 더하기나 빼기가 되지 않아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문자를 숫자로 바꿔주는 value 함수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기 회부 납부 내역 표에 있는 회비는 숫자로 보이지만 숫자 앞에 공백 문자가 포함되어 있는 것도 있고 셀 서식도 현재 텍스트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um 함수로 더하더라도 결과는 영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value 함수를 이용해서 숫자 형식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먼저 아래쪽에 값으로 변환해서 넣어줄 표를 따로 생성했습니다. 이제 함수를 넣기 위해 홍길동 옆 셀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수식 입력줄에 에프엑스 함수 삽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함수 마법사 창이 팝업되었습니다. 여기에서 value 함수를 찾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함수 검색창에 value 입력 후 검색 버튼을 눌러서 찾는 방법입니다. 아래 검색 결과에서 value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함수를 적용합니다. 두 번째는 범주 선택에서 찾는 방법입니다. 범주 선택에서 텍스트를 선택하면 텍스트 문자열에 적용 가능한 함수들이 조회되는데요. 검색 결과 맨 아래쪽에 value 함수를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로 value 함수를 선택하면 함수 인수 입력창이 팝업됩니다. 텍스트란에 커서가 깜빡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어떤 인수값을 넣어야 하는지 아래쪽에 도움말이 나타나기 때문에 참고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도움말에 보시면 텍스트는 바꾸려는 텍스트가 있는 셀 주소 또는 따옴표로 묶인 텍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표에서 숫자로 바꿔야 할 텍스트가 있는 셀 주소는 씨오 셀입니다. 텍스트란에 씨오라고 직접 입력해도 되지만 마우스로 해당 셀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인수값에 입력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 숫자로 변환된 결과값이 나옵니다. 이런 방법으로 하나씩 value 함수를 적용해도 되지만 빠르게 같은 함수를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금 함수를 적용한 셀을 클릭하시면 우측 하단에 네모점이 보이실 텐데요. 이 네모점에 마우스를 오버하면 마우스 모양이 플러스 표시로 바뀝니다. 이때 마우스로 클릭하여 함수를 적용할 셀까지 아래쪽으로 쭉 드래그하면 자동으로 함수가 적용되어 값이 채워집니다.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으로도 쭉 드래그 해주시면 됩니다. 또는 함수를 적용한 셀을 컨트롤 C로 복사한 후 적용할 셀들을 전체 선택해서 컨트롤 V 붙여넣기 해도 똑같이 함수가 적용됩니다. value 함수로 숫자 변환된 값에 sum 함수를 적용해보면 이제 정상적으로 합계 결과값이 나오네요. 오늘은 문자 서식으로 된 숫자를 value 함수를 이용해 숫자 값으로 바꾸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